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뿜지 반갑습니다.
최지입니다. 자, 이번에 배워볼 영상 드릴은요, 접영 웨이브 드릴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킥판을 활용해서 웨이브와 킥 훈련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드릴 동작입니다.
킥판을 사용하는 이유는 상체에 팔을 고정하기 위함이에요.
네, 그래서 이 동작 하실 때는요, 킥판을 잡아서 팔을 고정시킨 후 가슴을 웨이브만 주면서 앞으로 밀고 나가시는 부분, 그 동작에 꼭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이 동작을 하시면서 발차기, 접영 발차기, 물 밑으로 차면서 누르는 감 정확히 집중해 주세요. 이 드릴 훈련을 하실 때에는요, 킥판을 지지대로 삼아서 팔을 고정시키고 가슴 밑으로 웨이브를 눌러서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한번 보여줄게요. 최지현 선수, 빨리 잡으세요. 네. 자, 가겠습니다. 자, 하면서 몸을 많이 움직여서 킥판을 한번 눌러볼게요. 팔을 써보세요. 자, 시작. 팔. 팔을 쓰게 되면 벌써 이렇게 몸이 눌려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팔은 최대한 고정. 다시 한번 갈게요. 준비 시작. 팔 최대한 고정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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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 느낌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웨이브를 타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팔을 자꾸 고정시키라고 고정시키라고 하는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팔로 웨이브, 손으로 웨이브를 타기 시작하면요, 나중에 팔로 하는 수영밖에 안 돼요. 몸으로, 몸으로 집중을 해서 도와줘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발목형 가볼게요. 자, 킥에서 접영 발차기 찰 때 발목형 있어. 발목형 다 올라오는 거야. 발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막 올라와서 차세요. 차시고 차시고. 여러분 죄송해요, 최지현 선수. 이거 아니에요. 최지현 선수 웃지 마세요. 물 다 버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물속으로 눌러서 차볼게요. 시작. 빵, 빵. 발바닥 복숭아뼈까지밖에 안 올라오죠? 이런, 이 느낌 가지고 계속 가셔야 됩니다. 이 느낌 가지고. 자, 최지현 선수는 종목이요, 자유형 단거리 선수예요. 그죠?
네.
그러면은 평소에 접영들을 많이 안 해요?
네, 제가 접영 드릴은 좀 어깨 사정, 어깨가 좀 안 좋아서 접영 드릴을 잘 안 하다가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 굉장히 어렵네요.
어려워.
좀 어려운, 네, 어려운데, 어려운데 이제 잘못되게 하게 되면은 몸이 다 가라앉으니까 이게 조금 저도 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 이 드릴 성공하시면 선수도 어려운 드릴 성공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은 최준 선수가 이걸 해봤을 때 좀 집중해야 되고 주의해야 될 점 포인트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다리 하체에 더 중심을 주는 것보다는 이 가슴에, 가슴 웨이브를 좀 더 쓰면서 나아가도록 해야 발이 저절로 딸려오면서 이 타이밍을 좀 잘 맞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잘못된 사례에서 발등이 너무 아팠어요.
아, 네.
네.
수면 위로 치게 되니까 발등이 아팠다고 하네요. 그죠? 압력이 가해지니까요. 그죠? 다음 영상에서 배워볼 드릴은요, 접영 백 킥입니다.
네, back dolphin이라고도 하죠.
네, 아마 최지연 선수가 다음 영상에서 시범을 보여줄 거예요.
내가 왜?
언니가 보여주기로 했잖아. 아니, 언니가 보여주기로 했잖아. 선지 화이팅!
최지?
<laughs> 아, 나 이렇게 딱 맞을 줄 알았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